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우지평 중국어입니다. 오늘 저와 함께 그 배울 내용은 바로 양광, 양광 햇빛이 뜻입니다. 햇살, 햇빛. 어, 그러면은 양, 양 무슨 뜻이면 태양입니다. 태양, 그죠? 해, 태양. 광은 빛을 광. 그러니까 양광은 태양광하고 똑같은 말입니다. 양광. 어, 마찬가지로 달빛이 그러면은月光, 月光라고 합니다. 月 발음이 月, 月光. 또는 풀빛이, 풀, 등잖아요. 등, 정말 등. 그러니까 등광, 등광. 만약에 등 아닌 거, 그럼 풀. 정말 火光, 火光 이렇게 표시하면 돼, 하, 하시면 됩니다. 또는 자주 쓰는 단어 眼光, 眼 눈잖아요. 그죠? 眼光 그러면은 눈빛이. 그래서 눈빛 뜻이 됩니다. 그 다음에요. 다음에 중국어를 공부하실 때는 꼭 우지평 중국어로 하십시오. 우지평 중국어가 정답입니다. 바로 검색하십시오.